안녕하세요. 튜니스트입니다. 오늘 알아볼 튜닝 작업은 셀토스 일 점 육 터보 가변 배기 장착 작업 그리고 HKS blow-off 밸브 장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셀토스 일 점 육 터보 터보 엔진으로 배기가스 압력으로 터빈을 회전시켜 압축 공기를 엔진으로 과급을 해 높은 출력과 연비를 만드는 고성능 엔진 시스템입니다. 터보 차량인 만큼 배기 효율이 매우 중요합니다. 셀토스 일 점 육 터보 차량의 배기 튜닝을 하면 배기 효율이 극적으로 상승해 출력 상승 효과와 배기음 상승 효과를 최대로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차량이 배기 튜닝을 통해 출력 상승 효과와 배기음도 듀얼 배기 작업으로 차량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. 듀얼 팁을 장착을 해 외관을 더욱 스포티한 모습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 더 매력적인 차량으로 만들 수 있고 그 외관에 맞는 강력한 배기음 사운드로 더욱 다이나믹한 차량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가변 배기로 제작을 해 배기음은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고 밸브 on off에 따라 조용한 배기음과 중저음 튜닝 배기음 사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배기음은 필요에 따라 리모컨으로 쉽게 조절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한 튜닝 배기음 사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변 배기 제작은 전용 소음기 전용 배기 라인을 사용해 차량의 최적의 튜닝 효과를 낼 수 있고 튜닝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어 booming음과 출력 하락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blow-off 밸브는 HKS SQV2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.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으로 소리가 가장 잘 나오는 제품입니다. 터보 차량에는 순정 blow-off 밸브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소리가 나지 않아 HKS SQV2 제품을 장착을 해 날카로운 사운드가 나오게 튜닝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중복 투자 없는 배기 튜닝은 역시 튜니스트가 답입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는 튜니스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